꿈 속의 꿈. 나태주. 하루의 고달픈 일과를 접고 지금쯤 꿈나라에 가 있을 아이야. 부디 꿈속에서 좋은 세상 만나기 바란다. 보고 싶은 사람 보고, 하고 싶은 일 하고, 걱정 없이 웃고 춤추고 노래하기만 하렴. 무거운 신발 벗고 맨발로 구름 위를 걷기도 하렴. 우리들 세상의 하루하루 날들 또한 꿈. 부디 편안한 잠자리 꿈을 꾸고 일어나 내일도 하루 꿈꾸는 세상을 살기 바란다. 지금부터 제 시각에서 이 시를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한국어로 쓰여진 시를 별로 보지 않았었는데 이 대회를 계기로 찾아보니까 한국어로 쓰여진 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게 됐습니다. 특히 나태주 시인의 시가 제일 인상적이었습니다. 나태주 시인의 시를 통해서 감동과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. 한동안 스트레스가 많아서 기분이 좋지 않았었는데 이 시를 읽고 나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. 현실 속에서 이런 말을 들을 기회조차 없었는데 시를 통해서나마 들을 수 있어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. 시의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치 시 속의 아이가 된 제게 말을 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 진짜 나태주 시인이 제 옆에 있는 것처럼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. 나태주 시인의 시를 통해서 풀을 꽃으로 볼 수 있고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
국민 시인 나태주 시인이 저를 위로한 것처럼 저도 지금 이 시를 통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위로를 주고 싶습니다. 이 시를 통해서 제가 전달하고 싶은 것은 꿈 속에서만 우는 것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도 걱정 없이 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런 위로의 말들을 자기 자신에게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꿈 속에서 뿐만 아니라 현실에서도 좋은 세상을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